날씨가 아직 쌀쌀하기는 하지만 계절은 이미 봄을 향하고 있습니다. 봄의 시작을 알리는 탐라국 입춘굿 축제가 열린 제주 목관아 일대에는 새 봄을 맞으려는 인파들로 북적였습니다. 박주연 기자입니다.
제주시 한복판 목관아지에 신명난 굿판이 벌어졌습니다. 새철 드는 날, 제주에 새 봄이 왔음을 알리는 풍농굿입니다. 하늘에 있는 만 팔천 신들을 모두 불러들여 한 해의 액운을 막고 무사안녕을 기원합니다.
아, 우리 지금 자매거든요. 세자매가 제주도에 지금 와서 입춘굿을 보니까 올해는 모든 일이 더 잘 될 것 같아요. 그치 언니? 그래요.
붓으로 입춘대길을 거침없이 써내려가는 서예가. 차례를 기다려 집안에 내걸 춘첩을 받은 사람들은 저마다 올 한해 소원을 빌며 새 봄을 맞이했습니다.
그 해를 열면서 아주 큰 복과 또 좋은 일이 집안에 들어온다 해서 입춘대길을 대문에 붙였던 겁니다.
새로운 그 배, 봄을 맞이하는 그런 기분으로 이제 아주 삶을 더 활기차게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입춘 국수를 나눠 먹는 장터에도 사람들이 몰렸습니다. 쌀쌀한 날씨 속에 모락모락 김이 나는 뜨끈한 국수 한 그릇으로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마음까지 훈훈해집니다.
입춘 때 입춘 때 추워 또 날이 추운데 왕 그냥 이쪽으로 드, 뒤로 들어오거든. 뒤로 들어와서 국수 먹고 뜨끈뜨끈한 거 국수 먹어 시원해 맛있어.
올해로 열일곱 번째를 맞은 탐라국 입춘굿 축제에는 무소그레에 쓰이는 김해와 꼬마 낭쇠 만들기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도 함께 마련됐습니다. 봄을 시샘하는 동장군이 아직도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새 절기를 맞는 입춘굿 축제에 성큼 다가온 봄 기운을 느낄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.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.